네, 반갑습니다. 코인협곡입니다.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이번 영상에서도 여러분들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영상도 짧게 진행하고 중요한 알맹이들만 쏙쏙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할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일단 바로 시작할게요. 자, 제가 3월 17일날 올렸던 영상인데 영상 보시면은 저스트코인을 제가 추천을 드렸었어요. 1차 매수가는 59.7원으로 잡아드렸고 2차는 55원으로 잡아드렸었습니다. 그 코인 어떻게 변동됐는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거는 업비트의 저스트코인 4시간봉 차트고요. 제가 이 날때쯤 17일날 이때 추천을 드렸었는데 추천드렸었던 근거가 우선적으로 첫 번째 여기 매수벽에 다 있을 때 이 코인은 이만큼의 상승폭까지 올라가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추천드렸었던 매수가 딱 59.7원 터치하고서 저희는 1차 매수가 도달하고 바로 고점 66.1원까지 올라가 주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서 진입하신 분들 대부분 플러스 11%까지 수익을 보셨을 텐데 영상을 보신 분들한테는 플러스 5에서 10% 수익권이 되면은 무조건 전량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게 아니라 2차 매도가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본문 하단 링크로 연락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2차 매도가를 제시를 해드렸어요. 아직까지도 이 저스트코인의 2차 매도가는 그대로 유효하니 만약 내가 저스트코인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2차 매도가 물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스트코인은 지금 이제 매도 벽에 다 있는데 이게 여기서 이렇게 바로 꺾이는 게 아니라 아마 이 벽은 바로 뚫고 올라가 줄 것으로 예상이 돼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비트를 봤을 때 최근 차트를 봤을 때 비트가 조금은 상승장으로 돌입하게 된 것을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어 두었었던 저항선들을 하나하나씩 다 뚫고서 쭉 올라가 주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러나 이 비트가 어디까지 흘러갈지 모르겠다, 나는 이 상승장이 분명 한 번쯤의 조정은 있을 텐데 그 조정이 어디서 진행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시황을 안내해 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도 같이 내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미세고 추천 나갔었다가 몇 시간 안 돼서 자율 매도가 5% 이상 도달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수익 안겨드린 모습 이렇게 체크가 되실 거예요. 나는 아직 여기 카톡방에 들어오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본문 하단 링크로 입장문의 남겨놔 주시면 누구든지 100% 무료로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에서도 짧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 플레이댑이고요. 차트를 봤을 때 이제 이렇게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플레이댑은 충분히 많이 상승해서 여기서 이제 꺾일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코인들은 전부 다 단타로 5에서 10% 수익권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자, 우선적으로 제가 플레이댑 추천드리는 이유부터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3월 24일 오전에 나왔던 기사고요. 플레이댑, 삼성물산, 맞손, 에버랜드 메타버스 상반기 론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부 내용을 확인해 봤을 때 에버랜드 메타버스를 비롯해 관련 생태계 조성에는 플레이댑의 블록체인 인프라가 뒷받침될 예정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서 전날 플레이댑 그 상승한 모습을 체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업비트 차트로는 잘 안 보이니까 TradingView로 열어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거는 업비트의 플레이댑 4시간봉 차트고요. 자, 여기 봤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여기 노란색 부분, 이 부분에 닿으면은 이렇게 닿을 때마다 캔들이 반등을 해줄 거고, 이 반등이 어디까지 되어 있냐, 여기 이 보라색 매도벽까지는 반등을 해준다. 그러나 전날 플레이댑 이렇게 급상승을 해주면서 원래 있어야 될 매도벽들이 전부 다 사라졌어요. 그렇다는 뜻은 이 플레이댑은 아직까지도 상승 가능성, 지금 여러분들이 충분히 올라서 이게 더 이상 안 오를 거다라고 생각하시더라도 위에 매도벽이 있지 않는 한 플레이댑은 조금 더 크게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께 진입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플레이댑의 1차 매수가 가격은 현재 가격으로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매수가는 1450원에서 1460원까지 잡아두도록 할 거고, 그리고 2차 매수가는 펌핑이 시작되었었던 1250원에서 1300원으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목표가는 항상 계좌에서 플러스 5에서 10% 되었을 때 절반 털어주시고, 그리고 2차 매도가는 본문 하단 링크로 저한테 2차 매도가를 문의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 플레이댑 차트를 매일같이 보면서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2차 매수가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았는데 아마 이 플레이댑은 여기 1차 매수가 현재 가격으로만 터치를 해주고 바로 더 크게 한 번 더 띄워줄 거예요. 띄웠을 때 목표가 5에서 10%까지는 금방 달성이 될 거니 여러분들 진입하셨다면 본문 하단 링크로 본인의 매수 평단가 저한테 말씀 남겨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남겨놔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차트 직접적으로 매일같이 보면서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금일 추천 종목은 짧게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비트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자, 비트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 비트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까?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일단 한번 설명드리자면 여기 48K에서 50K 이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 줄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48K 닿을 때까지는 좀 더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셔도 되시고요. 그게 아니라 나는 좀 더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싶다, 조금 비트가 48K 도달할 때까지 장기로 가져가 볼 만한 종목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본문 하단 링크로 종목 추천이란 내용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적으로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가 이제 48, 50K 이렇게 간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적으로 이제 불장 시즌으로 가냐, 이건 절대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번 설명드렸었는데 이 구간에서 나왔던 불장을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겪으려면은 이 비트가 아예 하방으로 뚫어져서 여기 35K를 터치하고 다시 올라가던지, 아니면 지금 상승하는 구간에서 전고점을 뚫고 위로 올라가 주는 차트의 모습이 나와주던지, 이 두 가지 중 하나인데 제가 후자에 말씀드렸었던 방법은 굉장히 확률이 적고요. 아마 이 비트는 한 번 더 35K 바닥을 확인하고서 이 바닥에서 다진 다음에 크게 띄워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시기들을 여러분들이 캐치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 여기 방에 들어오셔서 저희가 보내드리는 이런 시황들 꼭 다 읽어주시고 상황에 맞는 매매 전략으로 접근하셔야 여러분들이 잃지 않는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는 현물은 더 이상 이제 물리거나 혹은 지금 이렇게 조금 조금씩 움직이는 장에서 굉장히 재미없어서 안 할 거다, 현물 말고 선물에 대해서 나는 좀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다가 소울트레이딩을 검색을 해주시고요. 소울트레이딩 검색하면은 여기 상단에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 들어가 주신 다음에 나와 있는 영상 중에서 아무거나 한 편 시청해 주시면 되는데, 영상 하나를 들어가더라도 더보기 눌렀을 때 이렇게 신호방 받는 방법들이 상세하게 적혀져 있어요. 자, 지금 보이는 텔레그램은 소울트레이딩에서 보내드리는 텔레그램 신호고요. 봤을 때 어제 신호 포지션 보면은 레버리지 30배 권장 수준으로 나오고 롱 포지션 취했네요. 취해가지고 15%, 30%, 총 45%까지 수익을 확보했다 나오고, 그 전날 23일에서는 30배 똑같은 롱 포지션 진입해서 10%, 20% 그리고 수익 축하드립니다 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소울트레이딩으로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여기 100% 무료로 제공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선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금일 영상은 짧게 여기서 마쳐볼게요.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렸었던 저스트코인은 좀 더 상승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충분히 오른 플레이댑, 이 코인도 충분히 올랐다가 아니라 아직 더 큰 상승 남아있다. 이 두 가지 코인 들고 있으면 본문 하단 링크로 본인의 매수 평단가 남겨놔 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남겨주신 분들에게 제가 상세하게 이 코인들 매일같이 차트 확인하면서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저희 카톡방에서 추천을 하는 코인이든 혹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추천하는 코인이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코인들로 여러분들 계좌 안전하게 불려나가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